와, 저걸 어떻게 하지?
영어 흘려듣기로 다져온 희성이의 듣기 실력은 어느 정도일지 토익 듣기 평가 시험에 도전해보기로 했다.
토익 모의고사?
말도 안 돼.
가자. 자, 한번 문제 풀게. 응.
45분 안에 총 100문제를 풀어야 하는 토익 듣기 평가.
Number 1. A.
짧은 시간에 문제를 듣고 문제지 속 지문까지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영어 공부 좀 했다 하는 성인들도 상당한 훈련이 필요한데
아니, 저렇게 앉아서 100문제를 푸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.
토익 듣기 평가를 처음 접한 희성인, 과연 잘해낼 수 있을까?
채점을 잘못했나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4개밖에 안 틀렸어.
만점 수준인데 4개밖에 안.
만점 수준이야.
100문제 중 틀린 건 단 4개. 495점 만점에 무려 475점이다.
말도 안 돼.
보통 토익이라는 시험에서 듣기 시험을 볼 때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 Part 3, Part 4거든요. 근데 그 어려운 부분을 딱 2개밖에 안 틀렸어요.
와.
일반 대학교에서 영어 교육이나 영어 영문학과 가는 친구들도 이렇게 첫 시험을 토익 시험을 보게 되면은 이거 이렇게 못 맞아요. 거의 원어민 수준이지 이거.
원어민 수준인 거야.
네.
아, 이거는
와.
하긴 우리는 국어도 듣기 평가하면 나는 다 틀렸어.
원어민 수준이다.
야, 국어도 어려워, 맞아. 국어도 어려워.
나 반 정도뿐이 못 맞아.
우리나라 말도 어려워.